예, 차기님 그렇습니다. 마크 트웨인입니까? 문학가. 예. 정치인은 기저귀하고 똑같다. 수시로 자주 갈아줘야 된다. 대한민국에서 자주 갈아주면 좋아지던가요, 근데? 자주 희한한 인간이 나타나죠. <laughs> 예? 자주 희한한 인간이 나타나요. 적어도 기초단체도 마찬가지. 최소한 여의도에서 정치랍시고 한다면은 적어도, 예, 그 영역에서만큼은 우리가 무슨 애국심에 막 기초해야 되고 무조건 그것으로 인해서 희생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시대는 아닌데, 적어도 정치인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예, 국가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말 한마디, 펜 한 자 무겁게 써야 되는 겁니다. 무겁게. 우주님, 박근혜 경제민주화, 대형마트 규제, 69시간 노동제 등을 보면 결국 민주권력에 의한 시장 지배는 국민들 평균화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상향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볼륨층 두터운데 타겟을 잡아서 정책을 만듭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면 그나마 볼륨층 두터운 이 계층이 교양이 있고 지식이 있고 경제적인 중산층이라고 한다면은 그 나라가 그래도 건강합니다. 하지만은 정치인들이 이 볼륨층을 위로 끌어올리기보다는 줄곧 아래로 끄집어 내리기가 훨씬 쉽습니다. 그게 정치가 더 훨씬 쉽습니다. 끌어올리는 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므로 정치가 국민들을 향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국민이 정치를 푸시를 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상향으로 끌어올린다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듣기에 피곤한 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피곤한 말을. 학교로 친다면은 얘들아 스마트폰 수업 시간에 게임하는데 쓰지 마라. 저는 스마트폰 수업 시간에 검색하고 이런 데 쓴다면은 적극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게임을 하지 마라. 얘들아.
응? 체육을 해야 된다, 얘들아. 머리가 더 총명해진다 그러면은 영어 단어 외워라. 다 싫은 소리잖아요. 싫은 소리. 싫은 소리. 그 반대로 수업 시간에 게임 해라. 운동 피곤한데 뭐하러 하노? 단어 외우지 마. 한국인이 영어 말로 외우는데 우리 것이 소중한 것이요. 라고 하면은 학생들은 당장에는 쾌재를 부르겠죠. 그거하고 정치하고 똑같은 것이라서 정치라는 것이 민도를 위로 끌어올린다는 것은 상당히 힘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기업의 모든 것에 진출해서 나쁠 것 없다. 그렇습니다. 삼성 한 20개 정도 생기면은 안 낫나요? 있는 삼성도 때려잡으려고 하죠. 예, 그렇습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외형을 띈 정치 권력에 의해서 시장 지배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딥니까? 그게 가장 잘 이루어진 나라가 저 위에 있잖아요. 저 위에 있잖아요. 김정의. 김정의는 수해 지역 시찰할 때 일본차 렉서스를 타고 나타납니다. 일본차 렉서스를 타고 나타납니다. 리무진 좌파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돼, 지구를 살려야 돼 라고 지구 환경까지도 걱정을 합니다. 평생 민중타령하다가 사망한 백기완 씨는 미국 코카콜라 먹으면은 민족 정신이 썩는다라고까지 하면서 살다가 마지막 운구 차량은 미국 포드사 리무진에 자기의 관이 실려가지고 퇴장을 했습니다. 어떤 정의를 말하고 어떤 독점을 말하고 어떤 공정을 말하는 것이죠. 대한민국 좌익들도 일본 가서 공부하고 여행 가고 일본 제품 사는 거 좋아합니다. 북한 핵심 권력자들도 일본 제품 좋아하고 한국의 쿠쿠 밥솥 좋아합니다. 북한은 시작부터 초대 내각 전원이 악랄한 친일파들로 채워졌습니다.
무엇이 정의일까요? 그렇게 하면서 자기들을 호위하는 집중 세력 5에서 10%만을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90%의 인민대중을 가축화해서 아예 국가 자체가 송두리째 감옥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다. 차라리 전쟁 터져버렸으면 좋겠다라고 신음하고 있는 지경입니다. 어떤 정의를 말할까요? 도대체.